프레시웍스는 고객과 직원을 위한 클라우드 기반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고객 지원, CRM, IT 서비스 관리 등 다양한 기능을 통합해 효율적인 고객 경험과 업무 자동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인공지능과 자동화 기술을 중심으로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에서 점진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경쟁이 매우 치열한 SaaS 산업 속에서 앞으로는 단순한 성장보다 수익성과 운영 효율성 확보가 더 중요한 시점에 들어섰습니다. 2025년 2분기 기준으로 프레시웍스의 매출은 약 2억 470만 수준으로 전년 대비 18% 증가했습니다. 비GAAP 기준 영업이익률은 22%까지 개선되며 수익성이 뚜렷하게 회복되었습니다. 특히 순달러 유지율이 104%를 기록하면서 기존 고객 기반에서 안정적인 매출 확대가 이루어졌습니다. 회사는 올해 연간 매출 전망을 8억 2천만 대 중반 수준으로 제시하며 시장의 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3분기 실적 발표는 2025년 11월 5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까지 구체적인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번 분기 결과는 향후 주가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시장에서는 매출 성장률과 마진율이 유지될 수 있을지, 그리고 경영진이 제시할 가이던스가 상향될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 투자자는 실적 발표 이후 가이던스 변화와 투자자 반응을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프레시웍스의 핵심 이슈 중 하나는 성장률 둔화 가능성입니다. 경쟁이 심한 SaaS 시장에서 과거와 같은 고성장을 유지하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또한 수익성은 개선되고 있지만 현금 흐름이 꾸준히 유지될지 여부도 중요한 판단 요소입니다. 기술 경쟁력 측면에서는 서비스나우나 세일즈포스 같은 대형 기업들과 차별화된 AI 기능을 강화해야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아울러 글로벌 경기 둔화와 IT 예산 축소는 기업 고객의 지출 감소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리스크 요인을 종합하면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매출 성장률 둔화로 인해 시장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할 위험이 있습니다. 둘째, 글로벌 매출 비중이 높은 만큼 환율 변동에 따른 실적 변동성이 존재합니다. 셋째, 기술 경쟁에서 뒤처질 경우 시장 점유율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분기 실적 발표에서 가이던스가 하향 조정될 경우 단기적으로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투자를 고려하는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점검 항목은 실적의 질입니다. 3분기 발표 후 매출 성장률과 영업이익률이 유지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자유현금 흐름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지, 고객 유지율이 100% 이상을 유지하는지도 중요한 지표입니다. AI와 자동화 솔루션이 매출에 얼마나 기여하는지, 그리고 경영진이 제시하는 향후 성장 전략이 실현 가능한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주가 수준이 이러한 성장 기대를 과도하게 반영하고 있는지도 함께 검토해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프레시웍스는 꾸준한 매출 성장과 수익성 개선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는 안정적인 SaaS 기업입니다. 그러나 성장률 둔화, 경쟁 심화, 거시경제 변수 등은 여전히 잠재적인 리스크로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인공지능 기능 강화와 글로벌 고객 확장이 실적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3분기 실적이 시장의 기대를 상회한다면 주가 반등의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반대로 부진할 경우 단기 조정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신중하게 실적 확인 후 리스크와 성장 가능성을 균형 있게 판단하는 접근이 필요합니다.